안녕하세요. 온수어르신복지관 물리치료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인해 장시간 집에서 티비를 보거나 핸드폰을 사용하는 시간들이 많이 늘어났을 텐데요. 이로 인해 목이나 어깨 주변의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목을 위한 올바른 운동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함께 배워볼까요? 목 운동의 핵심은 목을 늘리는 스트레칭 동작보다는 목 주변의 속 근육을 강화시켜 목의 정렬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힘을 길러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머리 뒤로 밀기 운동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양손에 깍지를 끼워주시고 머리 뒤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 머리를 뒤로 젖혀주시되 깍지 낀 손바닥은 앞쪽을 지지하면서 머리가 뒤로 밀리는 힘을 버텨주시면 됩니다. 머리가 뒤로 누르는 힘과 깍지를 낀 손바닥 힘이 같을 때 움직임이 없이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초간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은 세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머리 앞으로 밀기 동작입니다. 앞서 머리를 뒤로 밀었던 동작과 원리는 똑같습니다. 양 손바닥을 이마 위에 대주시고 머리를 앞으로 수그리는 동시에 양 손바닥으로 머리를 지지해 주세요. 십 초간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은 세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머리 양옆으로 밀기 동작입니다. 한쪽 손바닥을 머리 옆에 대주시고 머리를 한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머리를 옆으로 밀면서 동시에 한쪽 손바닥으로 버텨주시면 됩니다. 십 초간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은 좌, 우 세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열중쉬어 동작입니다. 이 운동은 짧아진 어깨의 앞쪽 근육과 목 뒤쪽 근육을 늘려주며 거북목이나 일자목으로 인한 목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등 뒤로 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하면서 팔을 들어 올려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스스로 올릴 수 있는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최대한 올려주신 뒤에 십 초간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은 십 초간 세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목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평소에도 꾸준하고 올바른 목 운동을 통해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